안녕하세요, Oracle입니다. 오늘은 분신사바 이야기는 아니지만 어제 영상을 이어가는 영상입니다. 저번 영상을 보고 오셔야 이번 영상을 보시는데 도움이 돼요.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 그 영상을 보시고 오세요. 요 며칠 영상을 올리면 광고, 노란 딱지가 계속 붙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문의를 하고 나면 다음날 풀어주고 또 영상을 올리면 노란 딱지. 매일 반복되니 영상 업로드할 때마다 솔직히 신경이 쓰입니다. 하지만 구독자님들 기다릴 것 같아서 비공개로 놔두지를 못하고 공개 전환을 합니다. 매번 영상을 올리고 알람이 울리면 곧장 오셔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시기에 항상 힘을 내서 촬영하고 업로드하고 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들이 재생이 안 된다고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제 채널뿐만 아니라 다른 채널에서도 그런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유튜브 서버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밤에 해결이 됐다고 하는데 솔직히 요즘 영상을 올리기 좀 스트레스를 받아요. 뭐 노란 딱지며 동영상 재생이 안 되니 뭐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를 받지만 그래도 구독자님들 때문에 힘을 내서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제는 제가 겪었던 분신사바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오늘은 몇 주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해드리고 어느 구독자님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릴게요. 몇 주 전입니다. 오래된 지인에게 전화를 받았어요. 궁금한 게 있다며 전화를 했는데요. 보통 제 지인들은 제가 무당인 거 알면서도 영적인 거를 잘 묻지를 않아요. 어, 제가 불편할까봐 배려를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번 전화에서는 영적인 부분에 관해 물어보더군요. 그분 가족 중에 한 분이 어, 사이비 종교에 빠지신 것 같다며 그 종교에 대해서 알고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처음 들어보는 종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종교에 대해 알만한 정보를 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홈페이지 링크를 보내주는 겁니다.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몇 가지 자료들을 살펴보았어요. 자료를 살펴보고 나니 대충 답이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그 홈페이지를 보고 다시 지인과 통화를 했습니다. 가족 중에 한 분이 거기에 빠져서 수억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뭐 빠진 가족분 직업도 사회 엘리트층에 속하며 객관적이고 냉철한 사람인데 왜 거기에 목을 매는지 모르겠다고 하네요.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니 이건 뭐, 어, 중국 요립집도 아니고 각종 종교를 짬뽕을 해놨더군요. 그리고 가장 위험한 영적인 부분을 다루는데 자신만이 그 방법을 알며 그 방법을 배우고 싶으면 자신이 써놓은 책을 사가지고 수련을 하면 된다고 홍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책을 수백 또는 수천만 원을 주고 샀으며 그 책 한 권을 사서 수련을 하면 끝이 나느냐? 아니요, 그것도 단계별로 있어서 수억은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뭐 또 들리는 말에 의하면 뭐 그분이 뭐 대통령 자문을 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어, 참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들을 하고 다닌다고 하는데, 뭐 아무튼 저는 그 지인에게 딱 한마디를 했습니다. 동생분에게 차라리 저에게 오시라고 하세요. 그 책들을 살 필요도 없이 제가 딱 한 번에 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체험 한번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지인분이 저보고 할 줄 아냐며 놀라더군요. 그러면 할 줄 알면 왜 저렇게 돈을 안 버냐고 묻더라고요. 여러분도 궁금하세요? 왜 할 줄 아는데 안 하냐고. 글쎄요. 나중에 다른 영상에도 올리겠지만 제 능력 가지고 돈벌이로 사용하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그냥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하고 싶어서예요. 일단 이 부분은 나중에 영상으로 다룰게요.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 그 홈페이지에 거론되는 수련법이라는 게 대충 설명을 해드리면 뭐 인간의 몸에 기 흐름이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그 흐름이 막혀서 그걸 열어줘야 하고, 그게 열리면 뭐 제삼의 눈이 생겨 뭐 미래를 볼 수 있으며 어쩌고 어쩌고 해놨던데, 지인과 통화가 끝날 무렵에 지인에게 그곳에 가져다 준 절반만 날 갖다 줘요. 그럼 내가 아주 한 번에 다 열어줄게요. 이렇게 농담 몇 마디와 정말 빨리 데리고 나오라며 충고를 해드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몇 주 전에 영상으로 다룰까 하다가 어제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이 질문하신 부분에 답이 되는 예시인 것 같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일단 어, 이 사이비 이야기는 좀 이따 다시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우리 구독자님이 왜 저만 혼과 인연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셨고, 그리고 한 번 왔던 귀신은 다시는 안 오나요? 하고 하셨어요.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라디오는 다 아시죠? 라디오 주파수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라디오를 듣고 싶으면 자기가 원하는 채널에 주파수를 맞춰야 하죠. 좋은 음질의 라디오 방송을 듣기 위해 다이얼을 이리저리 돌려 가장 깨끗한 주파수를 찾아서 본인이 원하는 방송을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딱 하나의 채널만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매번 듣는 그 채널에 나오는 소리만 들어야 합니다. 보통 사람은 자신만의 고유의 주파수와 그리고 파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비슷한 주파수와 파동끼리 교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에게 주파수가 있는지 파동이 있는지 그걸 잘 몰라요. 왜 난 이상한 사기꾼 같은 사람만 나에게 붙나? 왜 난 남자복이 없을까? 왜 난 여자복이 없을까? 왜 난 인복이 없을까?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벌어질까? 등등 그런 생각들만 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끼리끼리 논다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기꾼에게 사기를 당했다고 본인도 사기꾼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분명 이걸 가지고 어, 뭐라고 하실 분이 있어서 짚고 넘어가는 겁니다. 자신의 주파수와 사기꾼의 주파수가 비슷한 위치에 있어서입니다. 이게 영상 하나로 짧게 이야기해드릴 상황은 아니지만 아무튼 끼리끼리 논다는 말을 기억을 하세요. 일반적인 사람은 그 주파수와 파동에 둔합니다. 그게 있는지도 잘 모르며. 그런데 사주팔자 유독 이 주파수와 파동에 민감한 사주팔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주파수와 파동을 받아들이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있는 반면 인간의 주파수뿐만 아니라 영적인 주파수까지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자신과 백 퍼센트 맞는 영적인 주파수와 파동이 만나면 사연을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같이 혼수상태에 빠지고 병명도 없이 그런 일을 겪게 됩니다. 작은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날 무명옷을 입고 방에 쪼그리고 보고 계셨다고 그러셨어요. 그 부분도 자신의 주파수와 파동이 작은 할아버지와 맞아 들어간 겁니다. 혹시 여러분 그 영화 보셨나요? 신과함께. 저승에 대해 잘 설명한 영화라고 하는데요. 이 영화에서도 지옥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설명을 했고, 어, 제가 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안 나오지만 차후에 제가 죽어가면 지, 아, 어, 말이 이상하네. 제가 죽으면이 아니라 사람들이 죽어서 같은 주파수 사람들과 가는 곳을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영상은 제가 경상남도 쪽에 그 기도를 가야 만들 수 있는 영상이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그러니 구독자님 사주팔자가 일반적인 사람과 주파수와 파동이 틀리다는 점을 인지를 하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나쁜 사주팔자는 아니에요. 괜히 이상하게 생각 마세요. 좋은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사이비 종교 거기에 가면 이런 주파수 또는 파동을 길을 열어준다고 수억 뜯겼어요. 그러니까 좋은 어, 그런 일, 그런 일을 안 당했으니까 음, 좋은 사주팔자예요. 그 일반인 모두 각자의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고 질문하신 구독자님 같이 조금 특별한 주파수를 가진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자신들이 다른 주파수를 듣고 싶다고 해서 다른 주파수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은 없어요. 그럼 무당은 어떠냐? 무당은 자신의 고유 주파수와 파동은 있지만 다른 주파수도 들을 수 있어요. 이 부분이 일반인과 무당의 차이점입니다. 무당이 다른 주파수를 못 들으면 상담을 어찌 할까요? 그런데 앞에 이야기한 것처럼 큰 돈을 주고 그 수련법 책을 사서 수련을 한다면 다른 주파수를 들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겁니다. 제 대답은 네입니다. 다만 그게 저주파일지 고주파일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고주파 저주파 이게 무슨 말이냐? 잡귀신이 붙을지 정말 좋은 뭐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조상이 붙을지는 모른다는 거죠. 잘못되면 평생 빙의 될 수 있어요. 무당도 신을 갚받으면 절대 삼 년 동안 혼자 기도를 안 보냅니다. 그게 정설이에요. 뭐 간혹 안 그러신 분도 있지만 보통 신을 내리면 삼 년 동안은 그 애기 무당들이 그 기도를 혼자 보냈다가 잡귀신이 따라 붙어서 잘못될까봐 어, 혼자 보내지 않아요. 저도 신딸을 삼 년 동안 데리고 다니면서 기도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큰 돈 받아놓고 책 한 권에 수련법 잠깐 알려주고 알아서 수련을 하라고 한다면 음, 다행히 돈만 날리고 그 수련이 안 돼서 뭐 답답한 게 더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요? 아니면 돈 날리고 빙의되면 음, 이건 뭐 상상도 하기 싫네요. 뭐 제 영상을 쭉 정주행하신 분들은 한 번은 들어보셨을 만한 말입니다. 병은 의사가, 약은 약사가, 점은 도사가. 어차피 제가 구독자 이천 명이 되면 어, 상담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일러드린다고 했어요. 정말 자신의 주파수와 파동을 알고 싶고 그 파동을 이용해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은 분들은 그때 상담을 해드릴게요. 뭐 우리 구독자님은 현명하셔서 그런 사이비 쪽에 빠질 일은 없을 테지만, 그러니 앞으로 분신사바나 어떤 사이비 의식이나 이런 건 위험하니 안 하시는 게 좋으며, 만일 굳이 하고 싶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시거나 전문가 입회하에 하시길 바랍니다. 괜히 빙의돼서 저 찾아오시면 서로 피곤합니다. 막 빙의돼가지고 선생님 이러고 오면 정말 싫어요. 저 도망갈 겁니다. 이 영상에서 주파수니 파동이니 이런 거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 겁니다. 또 이걸 사이비니 많이 태클 걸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주파수나 파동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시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어, 항상 감사합니다.